안녕하세요. 오늘의 차는 2019년 임창 공농고수차입니다. 이 차는요, 임창차구의 맹고, 서반산, 공농지역의 고수차고요. 2019년 봄 첫물차예요. 고차수의 수령이 200년 이상 된 좋은 차나무의 찻잎으로 만든 고수차랍니다. 임창시는요, 중국 운남성 서남쪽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미얀마하고 인접하고 있고요. 운남성에서 원시적인 형태의 오래된 차나무 숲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야생 고차수 군락지들이 많답니다. 그리고요, 서반산에는요, 널리 알려져 있는 빙도를 비롯해서 대호체, 오늘 하는 공농촌 등등 여러 마을들이 있고요. 서반산, 동반산에 관한 이야기는 차를 우려 마시고 좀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5년 된 차니까 끓는 물을 살짝 식혀서 빠르게 세차를 하고 맛을 보도록 합시다. 자, 공농차 5g 준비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차를 넣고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자사호는요, 오래된 노준희 자사호고요. 문화혁명 이전 작품이라 아주 흙이 좋고 오래된 좋은 준희 차사호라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차를 우려서 마셔보도록 합시다. 15초 우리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예쁜 황금색이, 맑은 황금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향은 달콤하고 맑은 꽃향이 잔잔하게 풍기고요. 맛은요, 편안하고 달달한 맛이에요. 굉장히 부드럽네요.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이 차 지금 5년 됐는데요. 고산미가 느껴지지 않아요. 역시 고수차들이라 그런가 봐요. 자, 그러면 공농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드려야 되겠죠? 임창은요, 보이차의 주산지가 쌍강현의 맹고진입니다. 아열대 산지로 건기와 우기가 있고 일교차가 큰 편이고요. 연평균 기온은 18도 정도, 연평균 강수량은 1000mm 정도고요. 산간 지역은 좀 더 높아서 1700에서 1900mm 이 정도라고 합니다. 맹고 지역은요, 맹고 대엽종이 굉장히 유명해요. 이 맹고 대엽종은요, 맹고의 빙도 자연천에 있는 그 찻잎을 채취해서 중국 이제 정부에서 그 찻잎에 대한 분석을 했는데요. 차나무가 너무 좋다.
그래서 중국에서 처음으로 국가가 인정한 우수 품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빙도는 맹고 대엽종의 고향이죠. 원산지가 되겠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임창의 유명한 곳 하면 빙도 고수차하고 석기 고수차잖아요. 임창에는 다른 지역하고는 다르게 지형에 설산이 3개가 있어요. 일단 그 쌍강현의 방마대설산, 석기차가 나는 임산구의 방동대설산, 그리고 영덕현의 영덕대설산. 빙도는요, 방마대설산 자락에 있는 마을입니다. 맹고와 봉경 지역을 잇는 쭉 흘러내려오는 남맹하강이 있는데 그 강의 양쪽을 나눠서 동쪽은 동반산, 서쪽은 서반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지금 공농차가 서반산의 공농지역이라고 했잖아요. 유명한 맹고 18채라는 말이 있어요. 서반산과 동반산에 중요한 차산지들이 쭉 몰려 있는데 서반산에 10군데, 채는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동반산에 8군데 합쳐서 맹고 18채. 그 중에 빙도 지역이 있고요. 서반산에 빙도, 공농촌, 대호채, 소호채 이런 마을들, 그런 중요한 차산지들이 10군데가 있고요. 맹고 18채에서 좋은 차가 나온다, 이렇게 인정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마시는 공농 고수차가 되겠습니다. 대설산이 맹고 대설산까지 4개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맹고 대설산은요, 방마 대설산의 주봉울입니다. 방마에 속하는 거고요. 그래서 쌍강현은요, 맹고 대설산 자락이 아주 넓은 고차수림이 넓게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이 맹고 지역은요, 야생 고차수, 재배 고차수, 소수차 이런 차들이 쭉 심어져 있어서 층층이 다 녹색의 계단인 거 있죠. 그래서 보통 여기를 하늘 아래 최고의 보이창고다 이런 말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네 번째 차를 우려 마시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한 90도 정도로 했으니까요. 이번에도 15초 정도 우리겠습니다. 아까보다 찻잎이 퍼졌는지 색이 조금 더 진해졌죠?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반짝이는 황금색이 나타났습니다. 향기는 그대로 은은한 맑은 꽃향기. 이번에는 단맛보다 시원한 맛이 먼저 느껴지고요. 시원하고 달콤하고 편안하고요. 마지막 잔을 떼었을 때 살짝 떫은 맛, 쓴맛, 고산미가 살짝 느껴집니다. 그러면 임창 지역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할까요? 임창은 처음에는 홍차를 만들었어요. 봉경 지역이 홍차로 또 유명하고요. 홍차와 녹차 이런 것을 많이 만들었고요. 2002, 3년 이 정도부터 아, 우리도 좋은 고차수 자원이 이렇게 많은데 원료만 될 게 아니라 우리도 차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제 보이차를 많이 만들기 시작했어요.
임창 지역은요, 운남 지역에서 가장 많은 차를 생산하는 지역이고요. 처음엔 전홍과 녹차를 위주로 했다가 이제 보이차 시장으로 바꿔서 세 가지를 다 생산하고 있다고 해요. 전홍, 녹차, 보이차. 워낙 좋은 원시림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고차수 다원도 많고 고차수림 자체도 많고 이렇게 좋은 차나무의 보고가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6대 차산들이 나라의 보이차를 봉납하고 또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때 임창시는 뭘 했냐? 소수민족들이 차나무를 재배하는데 분쟁이 많았고요. 어떤 소수민족 하나는 굉장히 전투적이고 그래서 차상들이 무서워서 여기를 쉽게 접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관타차는 임창의 찻잎을 원료로 해야만 이게 타차가 잘 눌려지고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하관 차창으로 많이 납품을 하고 맹해 차창이나 곤명 차창이나 이런데 명차들의 원료로 다 많이 찻잎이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소수민족의 풍속 같은 건 이제 없앴어요. 보이차의 거래가 이제 시작되니까 유명한 빙도 지역을 비롯해서 석귀 또 그 외에 봉경 지역에도 좋은 보이차가 있고요. 영덕 여러 군데 좋은 차산지가 워낙 많아서, 그리고 여기는 오래된 고차수가 계속해서 발굴이 된다고 해요. 가장 오래된 고차수가 3200년 내지 3500년 정도 된 그런 고차수 이런 것이 발견돼서 1호, 2호, 3호 이런 식으로 이름 붙여서 나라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임창 지역은 차나무의 보물창고다. 더욱 발전의 가능성이 높은 좋은 차들이 계속해서 발굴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20초 우려볼게요. 탕이 진짜 맑고 반짝이는 황금색이 참 예뻐요. 한 번 더 우릴게요. 향기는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더욱 부드러운 은은한 꽃향이고요. 맛은 달달하고 편안하고 술술술술 넘어가는 진짜 부담 없는 차예요. 지난번 차 이물아덕차처럼 얘도 입문자들이 충분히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차입니다. 유명한 빙도 지역, 그 지역의 차니까 또 빙도 지역의 차는 느낌이 어떤가 이렇게 마셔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고산미는 약간 쌉쌀한 것이 밑에 살짝 깔리는데 별로 안 느껴져요. 그리고 이 빙도 지역의 차나무 찻잎으로다가 우량 품종을 삼았다고 했잖아요. 가장 많이 키우고 있는 품종이 바로 맹고 대엽종입니다.
또 새로운 여러 가지 차나무 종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임창 지역을 보이차의 유전자 은행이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다양한 종류의 차나무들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우리 차를 맛있게 마셨으니까 엽저를 꺼내서 모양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엽저 꺼내 보겠습니다. 연녹색의 예쁜 찻잎이 나오고 있죠? 임창 공농 고수차 다 우려 먹고 난 엽전인데요. 보여드릴까요? 잘 보이시나요? 그러면 오늘도 우리 차 맛있게 우려 마셨으니까 오늘은 이만 끝내고요. 다음에 만나요.